마포구 곳곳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와 복지 프로그램이 열리는데요. 이번에는 어르신들의 경제활동을 위한 노인 일자리 사업이 진행됩니다. 이와 관련해 오는 십삼 일에는 노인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마포구가 이천이십사 년 노인일자리 사업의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외부 환경정비 활동 및 보육시설 지원 업무, 도서관 지원 업무 등 쉰다섯 개 사업, 총 삼천육백오십오 개 일자리가 운영됩니다. 참여 대상은 마포구에 거주하는 육십오 세 이상 기초연금수급자 등이며 일부 사업은 육십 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합니다. 오는 십삼 일에 마포구청 일 층 어울림마당에서 열리는 노인일자리 박람회에서 모집하며 그 외에도 오는 십구 일까지 열여섯 개 동주민센터와 열세 개 노인일자리 수행기관에 직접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비서류 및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청 누리집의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최장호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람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